보아야, 보아. 무슨 트럭이지? 웬 봉고차가 우리 집 앞에 있지? 자, 여러분, 오늘 좀 많이 늦었어요. 제가 오늘 창녕이 좀 다녀오느라고, 어, 생각보다, 예, 일이 좀 볼일 보는 게 좀 길어졌습니다. 어, 보자, 보자. 아, 그래서 오늘은 뭐야, 시간 달리기는 컴퓨터로 저렇게 해놓으니까, 네, 어, 음악도 듣고, 저 어저께 그거 틀어놓고 잠들었는데 진짜 푹 잠했습니다. 그 음악이 뭐지? 잠 잘 드는 수면 뭐 그 음악을 만들어 놨더니 <laughs> 덕분에 제가 음악 들으면서 잠을 잘 잤고요. 야, 보아야, 이 봉고차는 우리 차가 아닙니다. 누구지? 우리 집 주위에 모르는 차 있으면 무서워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네, 길게 못할 것 같아요. 갔다 와서 지금, 음, 일단 만들어 놓은 영상은 한 개 올려놨고요. 이제 오늘 또 방송하는 날인데 할 일이 좀 많네요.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, 어, 오늘은 네, 아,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<laughs> 세상에 쉬운 건 없습니다. 그래도 안 키면은 여러분들 또, 어, 서운하실 것 같아서, 자, 많이 저 어저께 너무 잘 잤어요. <laughs> 우리 만원이 피부병 거의 다 나았습니다. 엄마 한번 보자. 만원이 보자. 이봐요. 약 발라가지고, 음, 피부병 거의 다 나았고. 아이고, 고마워. 우리 보아는 지금 밖에는 저 봉고차가 신경 쓰여요. 저도 신, 나도 신경 쓰이거든. 보아야. 어, 근데 애들은 좀 밖에서 놀, 놀아라 하고 저는 조금 <laughs> 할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그러면 얘네들 노는 거를 좀 이렇게 올려놓을까? 얘네들 잘 노는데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놀면은 너네들이 가로로 해야지 너네들이 잘 보이는데, 자, 여러분들 아무튼 이천이십오 년 네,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. 네, 최대한 마무리 예쁘게 잘 하시고요. 예, 어, 자, 저도 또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예, 극하고, 어, 시청자도 몇 명 없는데, 어이, 좋아요 저는 신경 안 씁니다. 예, 우리 아프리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해요 별로 신경 안 써요. 그, 그 없는 좋아요 다섯 개인데, 어, 한 개 지우는 그, 그, 그 심보도 먹고 찔리지. <laughs> 누군지 대충 감이 오네. 어. 그 참 연말 며칠 남겨놓고 참 치사 빤쭈다. 근데 저는 좋아요를 신경 안 씁니다. 예, 좋아요는 우리 식구들도 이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, 음. 분명히 내가 자기 전에 있죠, 여러분들. 어? 아침까지만 해도 내가 좋아요 다섯 개를 봤어. 근데, 어? 좀 이따가 한 개가 쭉 꺼지는 거야. 어? 아이고 참 그것도 관심이다. 아유, 관심을, 어, 너무 주셔가지고, 응? 관심을 너무 주셔가지고, 예, 참 쪼잔하고, 예, 가슴 확 찔리는 사람 있죠? 예. 그 쪼잔한 사람들, 쪼잔한 그릇에는, 그 쪼잔한 종지기 같은 그릇에는 큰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. 예. 그거는 정당해줘 보시, 표줘 말아보죠. <laughs> 참 그 성의도, 예, 박수 쳐, 박수 쳐 드릴게요. 어, 그 쪼잔한 그런 마음에는, 가슴에는 종지, 그릇이 있죠. 종지, 큰 거, 대접, 뭐, 많이 있잖아요. 어, 그 그릇에는 큰 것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. 예. 차라리 그 오지 마세요. <laughs> 그리고 보지 마세요. 예. 그러면 되잖아요. 어, 굳이. 어, 네, 웃겨가지고 순간 빵 터졌네. 아무튼, 네, 시간 달리기도 와주시고 고맙습니다. 시간 달리기, 그냥 저는 시간 달리기를 떠나서 요즘에는 그 이천이십육 년에, 이십오 년에 찍어놨던 영상들 아프리카 팬분들은 못 본 사람들이 많아요. 네, 유튜브 활동할 때 찍어놓은 거라 가지고. 그래서 여러분들, 음, 마무리하면서 한번 보시라고 올려놓은 거고요. 어, 시간 달리기는 제가 잠이 잘 오네요. 예, 음악 그, 있잖아요. 수면 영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담아 놓으니까 잠도 더 잘 자고, 그리고 막 그, 막 이것저것 보고 이런 것보다 그냥 푹 잠할 수 있어서 행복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 지금 바빠요. 바쁘다 바빠. 엄마. 보아야, 마당에서 또 놀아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만 원이도 엄마 바빠. 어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애기는 어디로 나갔노? 애기. 봉고차 뭐지? 나 저런 봉고차 우리 집 앞에 있으면 신경 쓰인다. 많이야. 많이 많이 많이. 어, 택배 왔다. 그리고 우리 뭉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그러면은 이따 오늘 방송할 거니까 저녁 방송 때 뵐게요. 감사합니다. 뿅.